그 정도가 충분했으면 좋겠군요. 예, 이제 남은 일은 달로 가고 싶다는 존씨의 간절한 소망을 어릴 적 존씨의 기억 속에 남기면 되는 것뿐이니까요. 그걸 마치고 스위치를 당기면 이 앞 달에 계실 겁니다. 궁금한 게 있습니다. 릴리를 사라지게 만들었다는 건 이 세계를 바꿀 수 있다는 뜻이겠죠? 릴리요? 그럼 그냥 그 일이 일어나게 이 자리에서 바로 소망을 이룰 수는 없는 겁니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진짜 존씨의 머릿속 그 자체라면요. 무슨 뜻이죠? 이, 이건 뭐죠? 그럼 전 뭐죠? 여긴 복사본입니다. 저희가 일하는, 그리고 존씨가 함께 도와주는 도화지라는 거죠. 지금 저희와 이야기하고 온 당신은 존이라는 사람을 재구성한 것입니다. 외형도 성격도 기억도 닮게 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진짜가 되진 않지요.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논리적으로 일치하는 이 화폭 한 장을 준비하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존씨의 강렬한 소망을 어릴 적에 당신에게 주입하고 나면 기계가 존씨의 삶을 새로 만들어낼 겁니다. 소망이 당신의 모든 행동을 이끈 삶을요. 그 결과물이 현실 속의 존씨의 기억을 덮어씌우게 되겠죠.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드시겠지만 지금 당신은 그냥 단방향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 결국 저희는 지금 당신을 없애고 만들고 당신을 없애고 만들고 없애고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만해. 이봐, 감정적일 필요는 없다고. 잘 알다시피 가짜라고 가짜. 그렇게나 잘하는 와츠 박사님은 왜 굳이 설명하는 수고를 겪으실까요? 응? 난 그저 시간 낭비가 싫은 것뿐이야. 시작하자고. 박사님. 예? 존. <laughs> 말씀하신 게 그게 정말로 저란 존재입니까? 뭔가 되게 의미심장한 말을 하네요? 어? 으아, 오늘 밤 야근의 수확이로군. 아따마, 뭐가 굉장히 많네요. 어릴 적 근데 그게 없어. 뭐야? 와츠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 세상에. 말이라도 해주지 그랬어. 말로 해달라고? 난 머리로 하는 게 좋은데. 혹시 말장난이라고 했냐고 묻고 싶지만 그렇다고 대답할까봐 안 물을게. 빨리 끝내자. 이런 모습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지금의 간절한 소망을 제일 옛날로 보내기만 하면 되니까.
같은 기념물들을 마주하게 옮겨 소망을 전하십시오. 같은 기념물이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소리구나. 뭔가 있네요. 이건 이제 못 옮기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옮기는 거 보네요. 에바, 이것 봐. 냠냠쩝쩝. 진심? 됐잖아, 이거 두 개. 아, 세 개 이어내는 건가? 됐. 여기서 막힌 게 너무 아쉬워. 별거 아니야. 지금 상태로도 할 수 있어. 그건 알아. 하지만 어딘가 찝찝하단 말이지. 너무 감정적이 됐어, 닐. 일하는데 방해만 될 거야. 내가 그럴 리가 없잖아. 여자의 사고방식으로 날 보지 말라고. 뭐지? 왜 안 이어지지? 안 이어지는데요? 어... 이렇게 이어지게 만들고, 아, 이렇게, 아, 지금 링크가 지금 이게 됐으니까 이거 이제 링크를 이제 하면 되는 거구나. 이 소리였구나. 아하. 됐고, 이제 이거는 책을 옮기면 되겠죠? 옮겨주고 책. 어? 저 C까지 완전히 됐다. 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게 전부로군. 스위치 단계 준비됐어? 잘 알면서 난 항상 준비된 남자야. 근데 저 마지막 쪽이 안 된 게 좀 많이 찝찝한데요? 저 내 생각에 저, 저것 때문에 스토리가 좀 어떻게 더 이어질 것 같은 느낌? 됐군. 조니가 달에서 가지고 온 기념품 받으러 가자고. 레이디 퍼스트? 흥, 이번엔 안 돼. 너무 빠르잖아. 결과를 보려면 좀 더 뒤로 가야지. 이건 똑같네요, 이건. 이게 대체 달 그거랑 아무 관련이 없는데요? 흠, 여기까지는 똑같은 것 같은데. 다른 데 살펴보자.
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구나. 리버는 안 되네요. 존에리로 들어가 다른 기억을 살펴보자. 아, 그냥 존한테 가라고 하네요. 달에 가고 싶다는 기억을 못 찾은 것 같은 느낌이죠, 아직? 응? 에라? 여기도 똑같은데? 보통은 조금이라도 바뀌기 마련인데 뭔가가 잘못됐어. 이 기억들 그냥 똑같은 상황에 재현되는 정도가 아니야. 이건 정확하게 같은 기억이야. 말도 안 돼. 소망은 확실하게 전달했잖아. 안 그래? 맞아. 마지막에 존이 했던 말이 뭔가 의미심장한 그런 게 있나 보네요. 이런 세상에. 좋아, 뭔가 잘못됐군. 어떻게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수가 있지? 확인해보자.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억을 확인해보자. 우리가 볼 수 있었던 마지막 기억과 같은 곳이야. 나도 여기 어딘지 모를 정도로 바보는 아니야. 뭔가 이상해, 게임이. 이게 똑같은 기억이라면 존이는 절벽에서 등대를 바라보고 있을 거야. 맞네. 마지막에 존이 이상한 뭔가 의미심장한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다시 그 원래대로 왔네요. 이런 세상에. 일 장에서 했던 내가 모든 게 다 세상에. 존이? 놀랐지만 기쁘기도 하군요. 이 주변에 찾아오는 사람은 거의 없어서요. 데자뷰네. 아까처럼. 전 에바 로잘린 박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 동료인... 왜 그래? 또 할 생각은 없어. 닐 와츠 박사입니다. 지그문트 인생 형성 사무소라는 이름 들어보셨습니까? 오, 그 사무소에서 오셨습니까? 거참 우연이군요. 마침 사무소에 의뢰를 할까 하고 있었거든요. 릴리, 차를 좀 내오기나. 아, 얘가 릴리구나. 맞다. 등장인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기억이 안 나요. 릴리? 존이도 정지시켜. 어쩌지? 여기서 기다려. 소망을 다시 보내볼게. 뭐라도 바뀐지 주시하고 있어. 갑자기 왜 달에 가고 싶어 할까? 어릴 때부터 달에 가고 싶어 하는 그런 게 하나 없었는데? 소망은 분명히 제대로 전해졌어. 바뀐 점은? 머리카락 끄트머리만큼도 없어.
어떻게 된 일이지? 소망만 가지고는 아무것도 못한다고 해도 어째서 조금도 변하지 않지? 어쩌면 소망을 일깨우기 위해 뭔가 계기가 있어야 될지도 몰라. 어릴 적 기억에서? 갈 수 있는 가장 어릴 때의 기억에서. 가자. 존이의 달로 가고 싶다는 소망은 어쩌면 소망을 일깨울 뭔가가 필요할지도 몰라. 그럼 이걸로 해볼까? 잠깐만, 오늘 한다고 한 영화는 이게 아니잖아. 뭐 괜찮지? 리버, 넌 어때? 응, 난 이쪽이 좋아. 그래, 보러 가자. 이게 충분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어? 잠깐, 닐은 어딨지? 어디서 해? 달로 봤어? 어때? 어, 너무 허풍이 심해서 난 별로더라. 난 그런 것보다 다른 영화를 더, 아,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 닐 어딨어? 여기 안에 있나? 달로 가요 내 사랑. 아, 헨리. 어머나, 이런. 영화를 새로 구축하기에는 너무나도 지치고 배도 고프네. 그래도 존이 뭐라도 바뀌었는지 살펴봐야겠어. 이런 물건 보고 있게 만들어서 미안해, 존이. 점점점. 똑같아. 어딘가 다른 데서 계기를 만들어야겠어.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상황인지. 리, 릴리? 당신 대체 뭐하는 인간이야? 어쩌면 여기서 터뜨릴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리버가 백과사전에 너한테 던졌어? 응? 그랬어? 닥쳐줘 좀. 너희들 여기서 뭐해? 시작했어. 좋은 자리 잡으러 가자. 잠깐, 이런 일은 아까 없었는데. 뭔가 바뀌었어. 어? 야, 밀지마. 닐이 뭔가를 해냈군요. 뭔가 안 돼가지고.
어? 잠깐만. 바뀐 게 아니야. 이건 와츠 박사. 여러분 잠시 주목! <laughs> 들으셨듯이 전 나사를 대표해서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제가 온 이유는 나사의 모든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연주해주세요, 팀이. 이야, 기막히게 못 치네. 잠깐 다른 이야기를 하죠. 이봐, 닭. 그럼 여러분들 모두 궁금해하신 것부터. 내가 다른 행성을 여행한 것처럼 멋진 일을 할 가능성 얼마나 되지? 금성의 달콤한 공기를 들이마시고 토성의 고리를 따라 우주 유영을 하고, 아니면 예를 들어 달의 으스스한 뒤편을 가본다거나. 저희 나사에서는 여러분에게 충분한 뜻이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당신도 가능합니다. 당신도. 아니면 또 당신도. 전 달에 갈 생각이 없는데요. 당신 정말 운이 좋... 잠깐, 뭐라고? 왜? 왜 가야 되는데요? 지금 지구에서도 행복한걸요? 저기 정말 조금 더 달에 가고 싶은 생각이 없어? 없어요. 왜요? 진짜 요만큼도? 음, 없는데요? 애초에 저는 달에 가고 싶을 생각이 없었네. 근데 갑자기 달에 가고 싶다 했냐, 이 인간? 자, 나사의 공식 신입사원 모집원으로서 달에 대한 몇 가지 사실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달은 사십오억 년이나 되었죠. 면적이 아프리카만큼이나 크다는 거 알아요? 사실입니다. 만약 자전거로 달을 일주하려고 한다면 어, 설명 중 납셨네요. 또 빛의 속도로 달과 지구 사이를 가는데도 일 점 오이사칠 초나 걸리죠. 자동차가 날 수 있다고 해도 백삼십 일이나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거 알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달에 간 사람은 부자가 되고 유명해지죠. 부와 명성이 결합되면 팬도 따라옵니다. 자, 이걸로 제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기억하세요. 나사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흑발소녀라면 특히. 흑발소녀? 미친놈인가? 아니. <laughs> 어때? 어떻게 생각해? 나사가 널 고용하는 일은 없을 거야. 하지만 꽤 당돌하게 부딪혔네. 흠, 꽤 열심히 했지. 결과를 보러 갈래? 물론, 금방 올게. 똑같을 것 같아. 왔어. 결과, 처참한 실패. 도대체가. 자, 실망하지 말라고. 아직 할 수 있는 일이 더 있을 거야. 예를 들면, 그... 없지, 이제.
수술비를 대고 나면 이 집은 지을 수 없게 돼, 이사벨. 리버 수술비를 만든 것만으로도. 하지만 그 돈이면 달여행 복권을 살 수 있겠죠? 집을 포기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진단 결과가 확실한 겁니까? 예, 결과에 나사의 건강복지제도가 엄청나다는 거 알아요? 정말이에요. 부부한테도 모두 적용되죠. 우주에서 무료로 말이 달리세요. 야, 결혼하셨네요. 축하드려요. 자, 수수께끼입니다. 허니문을 보내기 제일 좋은 곳이 어디일까요? 갑자기? <laughs> 리버? 달라진 게 없어. 세상에. 이런 염병, 유리, 미끄럽. 조니, 조, 존. 거기서 뭐? 휴. 알겠지만 이거 전혀 소용이 없잖아. 소용없는 정도가 아니야. 말도 안 된다고. 우린 자그마치 전문가라고. 이렇게 얼간이처럼 조니 주변에서 소리만 지를 줄 알았으면 난 입사 안 했어. 안 했을까? 자, 아무래도 우리 수면 부족도 문제인 것 같아. 오늘 철야 작업일 줄 알았으면 커피라도 가져왔을 거야. 그러네. 아까만 내가 만든 영화 봤겠지. 무슨 영화? 그래. 아무튼 시간이 정말 중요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는 어떻게 해도 안 될 거야. 아침까지 좀 쉬자. 조니가 그때까지 버텨야 할 텐데. 전화를 해봐야겠어. 대체 왜 조니는 갑자기 이해가 안 되네? 근데 별에 가고 싶었다는 이유가 그거겠죠. 막 수십억 개의 등대가 막 그 하늘 위에 있다고 그거인가 보네요. 저 등대 저 하나 때문에. 저 등대 박이 녀석. 이건 말도 안 돼. 왜 기계가 작동하지 않지? 달로 가고 싶다는 존의 열렬한 소망은 제대로 전해졌어. 그런데 달로 가고 싶다는 소망 자체가 아무것도 없었는데 애초에? 전해진 다음에는 달로 가고 싶다는 소망의 흔적도 안 보이는걸. 어쩌면 어쩌면 소망의 또 다른 부분이 중간에 바뀌어버린 거 아닐까. 그렇게 되면 같은 소망이 각기 다른 두 시점에서 각기 다른 두 결과를 내게 되니까.
이 결과가 나온데 리버가 중요한 역할을 안 했다고는 절대 못하겠군. 변화가 일어나는 요소가 존재하는 게 확실하다면 분명 리버가 원인일 거야. 그건 그렇다 치지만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됐지? 리버씨, 도대체 뭘 하는 거예요? 리버가 달에 가고 싶다 한 건가 설마? 아, 해가 뜬다. 리버가 뭔가를 했네요. 존한테. 보니까. 이젠 정말로 시간이 얼마 없어. 닐이 뭐라도 떠올렸을라나. 가봅시다. 슬슬 게임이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약간. 점점점. 윽. 어제 닐이 친 다람쥐 시체 냄새가 지금도 여기까지 나네. 집이 뭐 바뀐 건 없고 그죠? 굳이 다른 데 가봐야 될 이유가 있을까? 없을 것 같은 느낌 그죠? 바로 올라가봅시다. 존의 상태는 어떤가요? 간신히 손을 붙잡고 있지요. 아직도 안 끝났습니까? 그게 더 이상 나아갈 수가 없군요. 서두르셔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요. 동료분을 찾고 계신다면 아마 부엌에 있을 겁니다. 아니, 닐 이 녀석 혼자서 맛있는 걸 먹고 있었어? 부엌으로 가봅시다. 아니요, 그건 알겠지만 그러니까. 네, 그 기록에서 확인한 겁니까? 그럼 왜 또 그 정보를 저희는 모르고 있던 거죠? 아니면 하도마트 주치의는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커피 어디서 샀어? 쉿. 사무소랑 터 중이야? 응, 내가 다 알 테니까. 지금은 쉿. 조니의 침대에 두고 온 줄 알았는데. 아, 그래, 어디서 찾았는데? 쉿이라고 하지 않았나? 잠깐 동안 풀어줄게. 이야, 나 행운아인 건가? 응, 어젯밤 등대에서 발견했어. 훨씬 더 많았지만. 아, 지하에도 있었지. 아, 그래. 좋아, 다시 쉿해. 리버가 존에게 준 마지막 종이 토끼.
뭘 해야 하는 걸까요? 음, 알았어요, 알았어. 그래요, 그거라면 될 것 같군요. 확실히 모르겠는데요. 확인해 보도록 하죠. 하지만 만약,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그거라면 될 것 같군요. 하지만 만약, 에? 아, 똑같은 거 그냥 반복이었네요. 아까 다람쥐 시체 냄새 난다고 하니까 저거를 뭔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저걸 보러 가야 되나 설마? 니를 보러 가는 게 낫겠어. 엥? 갑자기요? 뭘 해야 하는 거지? 니를 보러 갑시다. 다른 게 없는데 이제 더 이상? 그죠? 어디 가야 되지 이제? 어... 서재로 갈까? 서재로 가볼까요? 한번? 어? 아 놀래라. 엄마, 나 학교 가기 싫어. 일요일이란다 토미. 쉿, 자게 두세요. 자게 두라고? 싫은데? 불 꺼 이 아줌마야. 아줌마라고 있겠다. 어, 책이 갑자기 뭔가 좀 삐져나와 있는데요 여기? 어, 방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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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지금 얘네들 지금 그래픽 깨지는 것 같다. 다시 책장 다시 집어넣고. 이거 이제 어? 뭐가 있는데? 마우스를 자꾸? 아줌마! 예. 아, 아줌마 아니지. <laughs> 릴리. 아이들 너무 늦게 자면 안 되는데 제가 봐줘야 할 텐데요. 뭐 매일 그렇지 않겠죠. 그렇겠죠. 그래도 오늘 너무 지쳤어요. 박사님들께서는 저보다 더 지치셨겠죠. 몸을 좀 늘리고 싶네요. 물어보실 게 있으시면 우선 앉게 해주시겠어요? 안 들어가는 거구나. 미안하다요.
아, 혹시 이게 물어보실 게 있나요? 릴리에 대하여? 뭐라고 할까, 부인 같은 분이 여기서 일하는 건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아이도 둘이나 있고요. 그런 점. 그렇게 나쁘지만 않아요. 정말요. 스쿨버스가 이 근처를 지나기도 하고요. 어쩌다가 여기서 일하게 되셨죠? 그러니까 몇 년 전 남편이 죽었어요. 사고였나요? 남편은 군인이었어요. 해외로 파병된 마지막 부대 소속이었죠. 어머나, 어떡해. 유감입니다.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었어요. 저금도 얼마 안 되었고 일자리를 구하기도 힘들었죠. 조니가 제 광고를 보고 제 일자리를 만들어줬어요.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평화로워요. 무엇보다. 여기는 평화로워요. 무엇보다 남편을 잃은 슬픔을 달랠 수 있었죠. 정부에서 전, 전쟁 미망인에게 보조금을 주지 않나요? 야, 어, 미, 저런 말 한다고 미친놈인가? <laughs> 쳤어요. 그리고 저도 보조금을 받았죠. 하지만 그 전부터 조니의 몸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제 도움이 필요하게 된 거죠. 사라와 토미도 여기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계속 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조니도 기뻐했으니까요. 그가 그리워질 거예요. 오랫동안 생각해봤지만 조니는 가족을 바랬던 것 같아요. 사라와 토미에 대하여. 존 씨의 죽음에 대해 아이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실 거죠? 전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든 뭐라고 말하겠지만 별 의미는 없겠죠. 요즘 애들은 똑똑하니까 알게 될 거예요. 알게 되겠죠. 죽음은 자연의 섭리입니다. 숨길 필요는 없어요. 미래에 대하여. 부인은 지금 이 일 말고는 수익이 없지요. 맞죠? 이제부터 어떻게 살아가실 거죠? 선택지가 있나요? 도시에서 일거리를 찾아 계속 살아가야죠. 그뿐이에요. 조니와 이곳이 그리워질 거예요. 당분간은 매일 이곳을 찾아올 것 같아요. 당분간은 매일 이곳을 찾아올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예? 조니가 일식을 읽기 전에 직전에 박사님들께서 금방 오실 거라고 말했어요. 자기한테 말할 기회가 없을 것 같다고 하면서 그러니까 자기 대신 고맙다고 말해달랬어요. 네, 고마워요. 끝인가? 끝이네요. 닐한테 다시 가봅시다 이제. 전화 끊었네. 흠. 뭐래? 우리 고객님께서 어린 시절 기억을 숨기고 있다는 것 같아. 숨기고 있다니? 정확히 하자면 의학적으로 숨겨진 기억이겠지. 어릴 적에 분명히 상당, 상당한 양의 신형 베타 블로커를 처방받았어. 이게 웬일? 그 약은 기억이라 불리는 신비로운 것에 약간의 부작용이 있거든. 베타 블로커. 조니는 심장질환을 앓은 적은 없지, 안 그래? 분명히 없었어. 자, 그럼 궁금한 게 생기지. 만약 이 부작용을 일으키기 위해 베타 블로커를 처방한 거라면, 그것도 그만큼 왕창이라면, 당시 존의 기억에 가해진 부작용은 보통을 간단히 뛰어넘을 거야.
그의 어릴 적 기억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게 그것 때문이라고? 기계 문제가 아니니까 그건 확실해. 유지 보수부에 따지니까 전화번호를 괴성을 지르던데? 그럼 이제부터 어떡하지? 방금 구조변경 주파수를 받았어. 이걸로 그 벽을 넘을 수 있을 거야. 이걸로 존이 어릴 적으로 들어가면 이번에야말로 그의 소망을 어릴 적 기억에 힘을 심을 수 있겠지. 그럼 지금 당장 가야지. 그런데 하나. 그렇겠지. 세상 일엔 그 하나가 있는 법이지. 새 주파수로 기계를 작동시키려면 기폭제가 필요해. 기폭제? 우리가 보지 못한 기억과 지금을 강하게 연관지을 수 있는 무언가 말이지. 그 기폭제를 존에게 줘서 존이 가둔 기억을 깨우도록 만드는 거야. 하지만 우린 아는 게 없잖아. 어릴 적 기억의 겉모습만 봤을 뿐이라고. 또 어릴 적 사진이나 그런 걸 찾는다고 해도 말이지. 존은 무의식 상태잖아. 그러네. 결국 원점이군. 뭐랄까, 작년 노라건 이후로 직장, 이 직장 정말 내 피를 말리게 하는구만. 그러네. 죽을 것 같아. 잠깐 바람 좀 쐬고 올게. 아차, 내 커피. 쪼잔하다 진짜. 정보 베타 블로커를 입수했다. 저장합시다. 정보 봅시다. 베타 블로커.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함으로써 기억력을 감퇴시키는 부작용이 있는 약물. 스트레스 호르몬의 감소? 뭔가 있나 봅니다. 주치가 뭔가 숨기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냄새나! 문을 드나들면서 소리치지 말아줘. 그 시체야 에바. 냄새난다고. 나도 알아. 달려나간 건 네 잘못이야. 무슨 일이죠? 아이들은 아직 자고 있어요. 잠시만요. 마지막 기억, 우리가 맡겼던 그 바로 그 냄새야. 무슨 말씀들을 하고 계시는 거죠? 후각 수용계는 대뇌변 연계와 직접 연계되어 있어요. 일일이. 뭐라는 거야? 무슨 뜻인지 모르시겠나요? 저...